이천십육 핫식스 GSL 시즌 투 코드A
We're marching on. Only one who matters and the only one for me. Now I'm lonelier than ever. Only your love can save me.
프로스트에서 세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히어로 송현덕 선수입니다.
히어로,
찾아왔습니다. 경기 원점을 돌렸어요. 일 세트 경기 뚫린 거 극복하고 자 분위기 찾아온 송현덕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진영 박남규 선수입니다.
엠브이피 치킨마루 탭,
상대의 이 찌르기에 좀 당하면서 경기 내줬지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졌어도 상관이 없는 건 상대방의 저격 빌드에 당한 거니까 인정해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 이야, 해외에서 네, 황영재 해설위원이 정말 에, 부러워하면서 쳐다보네요.
오, 흐뭇한 미소와 함께.
네.
아, 흐뭇하진 않았어요.
네.
같이 있, 왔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아, 커플로 와서.
네.
아, 근데 이거
다른 분들도 비슷했을 거예요.
음.
시- 뭔가 심기가 불편했을 겁니다.
네. 저 항상 좀 이렇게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박진영 해설위원 신을 내요.
아 진짜요?
예, 신나죠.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시면은.
네, 신나죠. 일단 해외 쪽에서 지에스엘을 찾아와 주신다는 것 자체가 열정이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런 게 너무나도 감사하기 때문에 해설하면서도 신나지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일단 송현덕 선수가 이 세트의 저격 빌드로 승리를 거뒀지만 삼 세트는 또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 이유는 프로스트 사 인용 맵에서 마지막 서치가 나오게 되고 박남규 선수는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트리플 부화장을 또 펼칠 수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송현덕 선수 입장에서는 슬로우 스타터 느낌을 제대로 살려야 됩니다.
네.
손이 풀릴 때까지 계속해서 기본기를 연구해야 돼요. 연습해야 되고.
트리플 올리고 있는 박남규 선수고요. 오늘 박남규 선수도 손을 풀어야 돼요.
네. 일단 뭐 그런 의미에서 이번 세트가 양 선수에겐 어, 가장 이제 필요한 세트가 되었죠. 승패를 떠나서 손을 풀어 푼다는 이제 그런 의미도 이제 강한 전장이고, 게다가 이 맵에 또 운영 싸움이 자주 나오다 보니까 손도 풀면서 상대의 그런 그 기본기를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일, 이 세트 모두 그냥 거의 빌드 초반에 끝나버렸기 때문에 오늘 상대 컨디션이 어떤지 서로 몰라요. 이번 세트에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서로 간에 살짝 이제 스타일의 힌트를 줬던 건 박남규 선수는 상대방의 배를 불릴 것 같을 때 일단 먼저 찔러보는 스타일, 그리고 송현덕 선수는 상대방의 빌드들을 보고 다음 경기에서 맞춤 형식으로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스타일을 조금씩 노출해주긴 했는데 아직 기본기를 보여주기에는 너무 짧은 경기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번 세트가 가장 중요해졌죠. 송현덕 선수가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피지컬을 살리기 위한 황혼의회가 올라갑니다. 지난 시즌 이혜훈 선수와 사도 컨트롤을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웠다라고 평가를 했잖아요. 하지만 오늘 황혼의회를 올리고 사도를 계속해서 공격 위주로 쓴다라는 건 컨트롤에는 자신감이 있다라는 걸로 볼 수 있죠.
네, 사도 공성 업그레이드 진행 중인 송현덕 선수예요.
음, 일단 뭐 빌드도 저그가 원하는 타이밍에 이제 볼 수 있게 되었죠. 이렇게 돼서.
예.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의아한 건 진화장에 올라갔을 땐 보통 드랍을 생각하는데 의외로 박남규 선수는 업그레이드를 정말 빠른 타이밍에 올려줬어요. 이건 일반적이지 않죠?
오!
응?
예, 여기서 잡아내고요.
보통 이제 저글링이 네 기 정도에서 다섯 기가 사도를 따라 붙는다고 하면 사이온 이동을 취소해주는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상대방이 어떤 체제를 구축했는지 확실하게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판단하에 사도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근접 공격 업그레이드 진행하면서 일벌레 타이밍 잡고 있는 박남규 선수예요.
네, 그리고 이제 프로토스가 사도 중심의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걸 박남규 선수가 확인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뭐 맹독충 둥지를 올려줘도 충분하죠. 업그레이드도 이미 어, 준비되고 있겠다. 저글링 맹독충 중심의 플레이를 초반에 해주면서 번시지까지 일단 무난하게 저그가 올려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엄청 독특한 건 저글링 발업과 근접 공격 일 단계 이후에 가스 채취를 안 했습니다. 정말 최적화를 깔끔하게 맞췄어요. 딱 이백만 채취하고 일벌레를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저글링과 일벌레 그리고 대군주만 찍고 있거든요.
네. 오.
근데 상대방의 삼관문 공명팔보 사도라는 걸 아는데
어?
네.
노가스로 이렇게 한다는 게 진짜 독특해 보여요.
지금 가스 채취 안 하죠. 오로지 광물만.
음, 맹독충을 올려주는 것까지는 좀 일반적이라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런 플레이를 안 해버리고 이거 그냥 프로토스가 트리플 타임에 잡으려고 하면 그걸 끝내버릴 생각으로 업링을 준비한 느낌도 있습니다.
예. 오. 공업 저글링.
여왕링? 이게 사실 프로스트가 아니면 안 됩니다.
예.
얼어붙은 사원이나 프로스트가 아니면 안 되는 게 트리플 지역 쪽이 좀 개방돼 있어야만 여왕과 저글링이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빌드인데 사실 그래도 잘 안 쓰는 건
어? <laughs>
네.
사도가 강력하고 심시티를 했을 때 밀 수가 없다라는 판단들이 많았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박남규의 그 기본적인 성격, 공격적인 스타일을 보여주겠다는 거죠.
네.
어, 어, 근데 여기서 만나면 사도가 지죠?
아!
아, 이거 사도 어떡하죠?
딱 공업됐을 때!
아이고!
예, 공업된 타이밍에 여기서 이동 끝나는 그 타이밍에 몰살, 몰살.
아!
아, 이거.
아, 다 잡혔어요.
이렇게 하면 이 트리플도 장난 못합니다. 여기서 저그가 한 번 더 저글링을 찍어주면 충분히 견제되고요.
네.
아, 이거 트리플 밀어버리겠다는 생각이네요.
네, 저글링 계속 짜내죠. 밖에서 오늘 올리고는 있습니다.
트리플 무조건 취소를 송현덕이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박남규가 일벌레를 마흔한 개 찍고 안 찍었어요. 저글링만 찍으면서 여왕과 박해속을 짓고 있다라는 건 트리플 보여주면 그냥 올인으로 끝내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트리플 지킬 필요 없죠.
네.
그냥 취소하면 막다 보면 유리해질 수 있는 상황이 그려집니다.
어, 근데 여기서 지키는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 트리플을 지킨다는 판단, 지키고 나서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주면 최고긴 한데 사실
네.
어, 사도.
그런 판단하기 힘들거든요.
네. 지금 여기 세 개 지금 빠져나간 상황인데, 오.
사도? 어? 어? 사도를?
사도가 왜 가죠?
역장으로 좀 버틸 생각?
송현덕이 그리는 건 트리플 이후에 링링의 카운터인 파수기 점멸 추적자인데 방, 어?
네.
이거에 흔들리나요?
지금 여기 여왕이 좀 나와 있어가지고요.
어, 이건 저그의 체제도 일반적이지 않은데, 어, 이거 송현덕 선수의 순간 판단도 일반적이지가 않습니다.
네.
근데 그걸로 이득을 거뒀다고 볼 수 있죠?
어. 지금 여기 들어가서 확장 하나 좀 깨놓고.
어, 이거 이렇게 되면 이제 저그가 저글링도 많이 남겨놨겠다. 그리고 저 사도를 또 일부 끊었잖아요. 그리고 프로토스가 지금 조합으로 공격 타이밍을 재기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이거 저그가 일단 일벌레를 마음 놓고 눌러줄 수 있는데 오십오에서 육십까지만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번시지 체제의 유닛들을 딱 준비해주면 저그는 충분합니다.
어, 그, 그래서 어 저거 수정탑 또 취소해야 되거든요?
어! 어!
영, 어 파수기가 아
자, 에어싸입니다. 에어싸요. 에어싸요. 어! 아, 파수기 터져나갑니다. 파수기 터져요.
아, 이거 완전 망했어요.
네.
여기는 저글링 공격에
그리고 지금은 전면 추적자 저 업그레이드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전혀 의미 없는 업그레이드가 됐고 박남규 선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사실 게임이 잘 된다라는 느낌까지는 아닌데 오히려 송현덕 선수가 조금 꼬인다는 느낌이 강해졌죠.
네, 스스로 말렸죠.
지금도 광물이 굉장히 남고 있는데 트리플 지역 쪽에 연결체가 지어지나요? 수정탑 위치가, 아 그쵸. 이것도 실수예요. 트리플 연결체 지어야 되는데 수정탑의 위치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아, 네.
아 이게 온, 오늘 게임 너무 안 되는데요.
계속 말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파수, 파수기와 사도라는 조합 자체가 저글링에 먹히면 안 되는 조합인데 두 번이나 소모를 당했다라는 것 자체가 송현덕 선수 입장에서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안에 한방 병력으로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트리플을 가져가고 버티면서 이겨야 되는데 오히려 박남규 선수의 공격이 매섭겠네요.
아, 네.
네.
지금 송현덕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빌드는 다른 거예요. 지금 저글링 맹독충 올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파수기에다가 이제 추적자 추가해주면서 역장으로 버티겠다는 생각인데, 근데 이건 박남규 선수가 저글링 소비하면서 봤죠? 상대가 파수기를 일단 확보했다라는 걸. 그래서 제가 바퀴로 체제를 바꾼 거고요. 그러니까 송현덕 선수는 저글링의 공, 어, 공격의 업그레이드가 된 걸 보고 일단 어느 정도 감을 잡았는데 이게 오히려 페이크가 되었습니다. 박남규 선수가 오히려 근접 공격 진화 업그레이드를 약간 쿨하게 포기한 느낌도 들 정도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이원표 선수가 어제 경기에서 보여줬던 빌드인데 약간의 변형이죠. 여왕과 바퀴링 타이밍을 잡게 되는 건데 초반부터 이득을 너무 많이 거둬서 지금 내려오는 이 병력 자체가 송현덕 선수가 막으려면 트리플을
아우,
네.
포기만 해, 포기를 해야만
저,
와.
한 번쯤은 막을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있는 병력만 와도 사실 막기 어렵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옵니다. 아니, 그녀들이 와요.
네. 아, 여기서 여왕 다수 초반부터 뽑아놨던 여왕이 와서 뒤에서 예, 바로 수혈을 해주고 있죠.
수혈이 무한이죠. 아, 과충전의 타이밍이나 역장을 쳐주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병력 양 자체에서 차이가 많이 나다
네.
아, 수혈.
보니까
그렇죠. 이 물량 차이 죽질 않습니다.
와, 괴멸충이 안 죽어요.
예, 지금 괴멸충.
<laughs>
이게 보통 울트라의 수혈 쓰는 모습만 보다가 괴멸충에 무한 수혈 들어가는 걸 보니까 색다르네요.
그렇죠.
네.
생각보다 튼튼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죠.
덩치에 비해서 좀 잘 죽는다는 느낌이 있었던 게 원래 괴멸충인데 이번 세트만큼은 저 괴멸충이 정말 오래 잘 버텨줬습니다.
이거 지금 송현덕 선수가 아쉬, 아쉬워서 지지를 못 치고 있는 거거든요. 손도 풀어야 되고 기본기에 본인 실력을 못 보여주다 보니까
아, 역장도 풀고.
어우, 수혈.
이런 지금 플레이는 기본적으로 손을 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계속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박남규 선수입니다. 아래쪽 트래퍼 지금 파괴하고 위로 돌아가면서 이제 경기를 끝낼 준비를 하고 있는 박남규 선수.
지지.
지지! 이번 경기 박남규 선수, 어, 승리 따내고 나서 미소를 짓고 있어.
아, 이 세트를 졌을 때도 사실 웃었거든요.
오늘 리듬 타고 있죠?
아, 이런 빌드를 쓰네 하면서 약간 뭔가 어, 빨리 되갚아줘야지 하는 약간 이런 느낌의.